얼마쯤 모으고 결혼하고 싶어요?
최소 오천은 모아야지.
일억에서 이억 사이쯤.
이억 사이?
최소 일억 이상?
스물여섯 살 그냥 직장인이에요.
혹시 연애 중이세요?
네.
만난 기간이 어떻게 돼요?
저 한 사 년 정도.
사 년 정도?
네.
그럼 사 년 정도 만났으면은 혹시 결혼 생각도 있어요?
어, 네.
남자친구 나이 여쭤봐도 두 살 많아요?
두 살 많아요.
결혼 얘기가 오가는 거예요?
오가고 있는 중이에요.
음, 본인이 원래 생각했던 결혼하고 싶은 남자는 뭐였어요? 어떤 남자였어요?
제가 결혼하고 싶은 남자는 가치관이 비슷한 사람? 종교적으로든 정치적으로든 아니면 뭐 서로 부모님이라든지 뭔가 갈등 없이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지금 남자친구랑은 조금 그런 게 잘 맞는 것 같아요?
어, 네.
결혼하면 난 이런 건 진짜 잘해줄 수 있다.
제가 또 저희 부모님이 되게 중요하다 보니까 상대방 부모님께도 되게 잘할 자신 있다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
거의 딸 같은 며느리.
음, 네. <laughs>
가능한 몇 살 때쯤 결혼하고 싶어요?
저는 그래도 이 년 내로.
이 년 내로. 아무래도 결혼하는데 경제적인 부분이 중요하잖아요.
음,
얼마쯤 모으고 결혼하고 싶어요?
그래도 저 혼자 최소 오천은 모아야지 결혼할 수 있지 않을까.
천만 원. 그럼 지금 그 정도 모으셨나요?
그래도 그 정도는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면은 이 년 안에 결혼하는 거면 훨씬 더 많이 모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? 최소 한 칠, 팔천 정도는 모으고 결혼하시겠네요.
그럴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?
그럼 부모님께 지원받을 수 있는 상황이에요?
어, 지원을 해주신다고 했는데 구체적인 금액을 여쭤보진 않아가지고.
부럽네.
<laughs>
상대방은 얼마 정도 모았으면 좋겠어요?
저랑 비슷하게 해왔으면 좋겠어요.
지금 그래도 공오년생인데 그 정도 모으신 거면 좀 잘 모으신 것 같은데.
제가 이제 대학교 다니면서부터 그냥 막 과외나 학원 알바 같은 걸 했었는데 이제 그때부터 좀 저축해두고 이래가지고 조금 있지 않나.
아, 연애 중이세요?
네.
네, 만난 기간이 어떻게 돼요?
오 개월이요.
오 개월 정도. 미래에 결혼 생각 있어요?
네.
어, 몇 살 때쯤 하고 싶어요?
에이셉? <laughs> 가능한 빨리?
아, 가능한 빨리? 어떤 사람과 결혼하고 싶어요?
어, 잘 챙겨주는 관식이 같은. 그러니까 화가 나도 대화로 풀려고 하고 나를 먼저 생각하는? 약간 본인보다 집에 올 때 너가 생각나서 이거 사왔다. 그런 거?
반대로 본인은 어떤 사람이 되어줄 수 있어요?
아, 전 대신 죽어줄 수 있어요. <laughs>
엠비티아이가 뭐예요?
이에스에프제이.
대신 죽어줄 수 있다고요?
네.
그 진짜로?
진짜로.
와우. 가능한 빨리 결혼하고 싶다 하셨는데 얼마쯤 모으고 결혼하고 싶어요?
그 끝은 없는데 최소한의 금액은 최소 일억 이상?
최소 일억 이상?
그건 최소.
그러면 혹시 그 정도 모으셨나요?
오, 네.
그러면 상대방은 얼마 정도 모았으면 좋겠어요?
저 그냥 나만큼?
아, 본인만큼. 혹시 집에서 결혼할 때 지원을 해줄 수 있는 상황이에요?
네.
어느 정도까지 지원을?
허락을 받진 않았지만 이억?
이억이나 지원받을 수 있다고요? 와, 돈을 좀 잘 모으신 편인데 저도 돈을 많이 잘 모으고 싶거든요. 혹시 꿀팁 같은 게 있어요?
소처럼 일하면 돼요. 일하고 자고 일하고 자고 일하고 자고 일하고 자고 일하고 돈 쓸 시간이 없어요.
아,
저 서른세 살이고 직업은 저 변리사라고. 네네.
연애 중이세요?
아, 저 결혼했습니다.
결혼 몇 년 차예요?
결혼 지금 두 달 됐어요.
두 달?
네.
얼마 안 됐네요.
<laughs> 얼마 안 됐어요.
신혼여행 어디 갔다 오셨어요?
모리셔스요.
네?
모리셔스라고, 네, 아프리카에 있는 곳인데
그 결혼할 때 남편의 어떤 걸 보고 결혼을 결심했어요?
제가 원래 결혼 생각이 없었는데 한결같이 한결같이 잘해주는 모습? 원래 결혼을 하면은 제가 하고 싶은 거를 못하게 되는 것 때문에 별로 안 하고 싶었는데 지금 남편은 다 같이 하고 싶어 해서 네, 그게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하게 됐어요.
그러면 얼마 정도 모으고 결혼하셨어요?
각자요?
네.
한 일억 정도?
개개인 상대방 돈도 혹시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나요?
네네네, 그 정도 같아요. 네. 아니요, 아니요. 그냥 이제 맞춰서 하면 될 것 같기는 해요.
연애할 때랑 뭐가 달라졌어요?
친구를 만나고 집에 가도 계속 같이 놀 수 있는 사람이 있다는 것? 그리고 약속이 없어도 이것저것 할 게 많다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, 아, 제일 다른 점은 이제 가족 행사가 생각보다 많아서 주말마다 뭐 해야 될 게 많다? 뭐 이런 게 생긴 것 같아요.
바빠졌다.
네, 네.
결혼할 때 부모님의 지원이 있었나요?
크게는 없었어요. 그냥 저희는 각자 지원을 많이 받지 않고 그냥 우리끼리 잘 살자 이런 게 좀 큰 목표여서, 그리고 지원을 받으면 받은 만큼 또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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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다시 나가야 되니까. 최소 얼마 정도면 결혼을 할 수 있다.
한 삼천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?
인당 삼천씩.
네, 네, 최소? 네, 현실적으로 그럴 것 같아요. 네.
서른네 살이고요. 그 스위스 관광청에서 근무하고 있어요.
와, 그건 공무원인가요?
스위스 공기업이라고 한국 지사예요.
혹시 연봉이 얼마 정도인지 물어봐도 돼요?
네.
그냥 대략적 오천 이상?
<laughs> 이게 그렇게 높진 않아요. 네, 오천 이상이요.
육천 이상?
육천 이상이요. <laughs> 네네.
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네. 연애 중이세요?
예, 연애 중이에요.
만난 기간이 얼마나 돼요?
일 년 반 정도 됐어요.
음, 혹시 결혼 생각도 있으세요?
결혼 준비하고 있어요.
오, 언제부터 했어요?
<laughs> 웨딩 바- 웨딩밴드.
오, 반지까지. 아, 프로포즈 받으신 거예요?
<laughs> 네네.
언제?
십일월에 해요.
어떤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었어요, 원래는? 어떤 남자와?
원래는 일단은 둘이 있을 때 엄청 편했고 그냥 제가 저 자신일 때도 그냥 사랑해주는 사람이어가지고 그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.
상대방도 똑같이 느끼시나요?
네. <laughs> 그렇대요. <laughs>
그러면 얼마 정도 모으고 결혼하고 싶었어요, 원래는?
어, 일억에서 이억 사이쯤 더 모으고 결혼을 하고 싶었는데 사실 둘이 모으니까 더 잘 모이더라고요.
이억 사이? 네.
그래서 저희는 집도 빨리 합쳤어요. 또 빨리 합쳐서 지금 같이 살고 있고 그래서 같이 사니까 훨씬 더 잘 모으고 데이트도 뭐 그냥 밖에서 하는 것보다 막 안에서 그냥 재밌게 하, 놀고 하니까 더 빨리 모으는 것 같더라고요.
그럼 목표 금액을 뛰어넘으셨다는 소리네요. 생각했던 목표.
네네네네.
와, 합치니까 더 돈이 잘 모여요?
네, 훨씬 잘 모여요.
훨씬 잘 모여요.
그리고 약간 목표의식이 생겨서 둘 다 허투루 잘 돈을 안 쓰고 계속 돈을 모으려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훨씬 다 잘 모이는 것 같아요.
상대방도 그럼 본인만큼 모아서 합친 거예요?
네, 네.
혹시 부모님의 지원도 받으셨나요?
안 받았어요. 하나도 안 받았어요. <laughs> 그냥 저희끼리.
월 채널 이름이 황예랑이거든요. 예비신랑 줄임말.
황, 아, 진짜요?
네, 예비신랑은 아니지만 미래에 되고 싶다.
아, 네네네. 아, 그렇다.
<laughs> 혹시 돈 얼마 정도 모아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, 그래도?
만약 둘 다 직장이 있고 대출이 가능하다. 오천, 오천 모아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일억만 있어도 뭐 전셋집 같은 것들 이제 작은 데서 시작하면 되고 벌면서도 갚고 벌면서 갚고 하면서 식도 올릴 수 있고 해가지고.
충분히.